기적수업 제4장 모든 악의 뿌리. F. 에고-몸 환상. 구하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라는 성서 말씀은 인지하지도 못할 것을 맹목적으로 또한 절망적으로 구하라는 의미가 아니다. 의식적으로 행해지고 의식적으로 조직되며 의식적으로 안내받아야 의미 있는 추구이다. 목표는 분명하게 설정되어야 하고 늘 기억되어야 한다. 경험을 가진 교사로서 그대에게 말하나니 배움과 배우기를 원함은 분리될 수 없다. 모든 학습자는 그들이 배우려는 것이 그들에게 가치가 있다고 믿을 때 가장 잘 배운다. 그렇지만 이 세상의 가치들에는 서열이 있으며 그대가 배우고자 원하는 모든 것이 영속적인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다. 사실 그대가 배우고자 원하는 많은 것은 그 가치가 영속되지 않기 때문에 선택된다. 에고는 영원한 것이라면 무엇이든 전념하지 않음이 이롭다고 생각하니 영원한 것은 당연히 신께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이다. 영원성은 에고가 개발하려고 노력했지만 근본적으로 이루지 못한 기능이다. 에고가 그러기를 바랐다면 영원한 것이 될 수도 있었음을 알면 그대는 놀랄지도 모르지만 마음의 산물인 에고는 자신을 만든 마음의 권능을 부여받았다. 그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보다는 이렇게 하겠다는 결정이야말로 에고로서는 참을 수 없다. 이 결정을 내리면 자연스럽게 그 능력이 개발되겠지만 이 결정은 필연적으로 정확한 지각, 즉 명료한 상태를 가져올 것이며 참된 판단이 두려운 에고로서는 이를 모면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 딜레마의 결과도 특이하지만 딜레마 자체도 이에 못지않게 특이하다. 여기서 에고의 반응은 다른 곳에서와 마찬가지로 그 특성을 여실히 보여주니 정신질환은 언제나 에고와 관련된 형식이며 신뢰성의 문제라기보다는 타당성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에고는 진정한 질문을 던지는 모든 이슈와 어떻게든 타협하듯이 영원성의 이슈와도 타협한다. 지엽적인 모든 질문과 타협함으로써 에고는 진정한 질문을 숨기고 그것을 마음이 알아챌 수 없기를 바란다. 에고의 특성인 중요하지 않은 일에 바쁜 것이야말로 바로 이 목적 때문이다. 예로부터 저급한 금속을 금으로 바꾸려 했던 연금술사의 노력을 고려해보라. 연금술사가 스스로 묻지 않았던 하나의 질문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무엇을 위하여 였다. 그는 이 질문을 물을 수 없었으니 그렇게 되면 설령 성공한다 하더라도 그의 노력은 아무 의미가 없음이 즉시 명백해지기 때문이다. 금이 더 많아지면 가치가 하락할 것이며 따라서 그 자신의 목적이 수포로 돌아가리라. 에고는 영원성의 아이디어와 몇 가지 이상한 타협을 짜냈으며 에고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으면서 마음을 만족시키려는 노력의 하나로 영원성 개념을 사소한 것들과 관련시키려는 많은 기이한 시도를 하였다. 따라서 마음으로 하여금 영구운동의 가능성에는 헌신하되 영원한 생각에 대해서는 헌신하지 않도록 하였다.